와, 진짜 뭐가 많아요.
그러니까 요즘 핫한 공기정화 식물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,
음.
이거, 이거죠?
네, 몬스테라.
몬스테라라는.
몬스테라.
네, 요즘 화보에서 엄청 많이
맞아요.
맞아요.
하고 집에서 인테리어를 굉장히 많이 하- 한대요.
여름에 그냥 부채질해도 되겠는데? <laughs> 이런 식물로 하는 인테리어가 뭐 있다 그랬는데?
그거 플랜테리어.
식물
아, 플랜테리어.
플랜테리어라는.
저기 가죽 공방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대요.
어, 그러니까요, 더라고요. 우와, 해보고 싶다, 진짜.
우와.
우와, 신기하다. 이거 또 체험도 할 수 있다잖아요.
아, 지금 진짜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저렇게 다 하는 거구나.
진짜 하고 싶다.
남자친구랑 둘이 와가지고 서로 만들어서 주는 거야.
아, 맞아. 만들어서. 어, 딱
음, 너무 좋다.
이니셜 새겨가지고.
좋네.
너무 좋다.
좋네. 아, 이렇게 해서 만든 건가 보다. 어, 명함 지갑 같은 건가 봐요.
음,
클러치도 예쁘다. 앤티크하고 뭔가 예쁜 것 같아.
어, 진짜.
되게 심플하다.